안녕하세요, 영해입니다. 제가 이번에 또 큰 거 하나 들고 왔습니다. 엘지 퓨리케어 오브제 컬렉션 정수기 장기약정 렌탈료 할인. 오 년 계약보다 일 년 더 쓰고도 더 저렴하다. 일반 약정 대비 장기 약정의 렌탈료가 무려 팔천 원이나 더 저렴해졌습니다. 이 좋은 정수기를 오래 쓰고도 더 저렴하다니 정말 말도 안 되는 프로모션이죠. 일반 약정은 약정기간 삼 년, 계약기간 오 년, 장기 약정은 약정기간 육 년, 계약기간 육 년으로 일 년을 더 사용하시게 되는 건데요. 총 계약기간으로 계산하면 장기 약정이 오히려 저렴합니다. 좋은 엘지 정수기를 더 경제적으로 사용할 수 있겠죠? 이 정도면 새해 선물 같지 않나요? 자, 그렇다면 엘지 정수기가 얼마나 좋은 제품인지 설명 들어갑니다. 자, 요즘 제일 핫한 기능이죠. 정수기 최초로 음성인식 기능이 탑재되었는데요. 정수기의 음성인식이라니. 예를 들어 요리할 때 손에 무언가 묻었다? Hi 엘지, 냉수 백이십 밀리리터 따라줘.
냉수 백이십 밀리리터를 출수합니다.
해결. 중요한 업무 중 일 초도 아까운 상황? Hi 엘지, 정수 백오십 밀리리터 따라줘.
정수 백오십 밀리리터를 출수합니다.
해결. 게다가 십 밀리리터 단위로 미세 출수가 가능하다는 점. 여러분, 한국인에게 빠질 수 없는 게 라면이죠. 라면에선 뭐가 중요하다? 네? 뭐라고요? 바로 물 용량입니다. 주위에 라면을 못 끓이는 사람이 있다? 엘지 퓨리케어 사라고 하세요. 야, 너도 요리할 수 있어. 게다가 상하 무빙 출수구라서 물이 튀지 않습니다. 또 맞춤 출수 기능으로 물 용량, 냉, 온, 정수, 내가 원하는 용량과 온도 마음대로 선택하여 최대 세 개까지 맞춤 설정이 가능합니다.
맞춤 일 번, 맞춤 이 번, 맞춤 삼 번.
엘지의 세심함이 느껴지네요. 편리한 건 거의 탑급이다 이건데, 그래도 정수기 하면 위생이 가장 중요하지 않겠습니까? 주 일 회 자동으로 직수관, 필터, 출수구까지 전 구간 고온 살균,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의 살균력입니다. 와우, 이 정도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이 정수기 사용할 만하죠?
네네네네네.
하지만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. 유브이 나노 안심 살균으로 무려 한 시간마다 십 분씩 하루 스물네 번 코코 살균까지 완벽해. 색상은 스카이, 핑크, 화이트, 그레이, 베이지 색상으로 출시되었고, 부엌 공간 활용에 맞춰서 가로 또는 세로 설치 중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엘지 퓨리케어 오브제 컬렉션 정수기에 대해 정리해드렸는데요. 영상을 보시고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저희 대표번호인 일육육일 팔공팔팔 번호로 연락주시거나 여기 하단에 링크를 통해서 상담 신청 남겨주시면 저희 상담사분들께서 아주 친절하고 빠르게 궁금증을 해소시켜드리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